한국이 나온 세계적인 피아니스트 정명훈 군이 귀국했습니다. 이날 서울시청 앞 광장에서는 정명훈 군을 맞이하는 시민들의 환영대회가 베풀어졌습니다. 한편 박 대통령은 청와대에서 정명훈 군에게 은관 문화훈장을 달아주었습니다. 대통령 내외부는 명훈 군 가족들을 격려했는데 이 자리에서 음악을 통해 국위를 선양한 것은 매우 자랑스럽고 기쁜 일이며 앞으로도 계속 국제 무대에서 한국의 명성을 떨쳐주기 바란다고 말하고, 정명훈 군은 칠월 십육일 밤 장충동 국립극장에서 귀국 연주회를 갖고 차이콥스키의 피아노 협주곡 일 번 등을 연주해 다시 한번 뛰어난 음악 재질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.